농산일에는 부족함이 없는데 남편 노릇에는 부족한 구석이 많다고 아내 정인숙 씨는 대놓고 타박을 합니다.
땡전 차도 안 닦어. 남바가 안 보여요? 누가 보면은. 많이 해줘, 시골에서는.
아내가 너무 잘 챙겨줘서 아내 믿고 남겨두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아닌.
그 개그맨 되는데.
개그맨 한우도 유명하죠.
에, 거기가 우리 동네야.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중매로 왔지.
중매결혼?
응.
오.
중매.
처음에 딱 마음에 드셨어요?
마음에 드는, 뭐, 옛날에 뭐 마음에 들나 마나 그렇지. 우리 때만 해도 옛날이었어.
젊어 보이시는데? <laughs> 옛날 분이 아니신데?
나 55인데? 응. 우리 신랑 60이야. <laughs> 5년 차이야, 5년 차이.
정해주는 대로 바로 결혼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중매자가 서로 다 양쪽을 믿고선 해줬으니까 이제 어른들이 그냥 해라고 막 그러니까 했지. 흙물, 눈물.
그땐 그랬다지요.
이 안에 와서 여기에서 물로 바로바로 건져야 흙물이 그 안에 안 들어가는데
흔하게 중매로 만났다지요. 그렇게 남들 만나듯 만나 남들 살듯 살고 있던 부부 사이에 평범하지 않은 일이 벌어진 건 아들 둘을 낳은 후였습니다.
시골에야 뭐 저기 있던 것까지 다 둘이 했었는데 하나 잊어먹었어. 죽었다고. 응?
아신다고요.
전기로 누전돼 갖고 7살 때.
마음이
근데 노인들이 세월이 약이라 되니 세월이 약이야. 세월이 지나니까 다 그냥 잊어먹어.
아들을 먼저 보낸 부모 아래서 하나뿐인 아들로 자란 승근 씨. 직장 일에 농사일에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할 만큼 열심히 부모를 도우며 삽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아들 칭찬에 인색합니다.
너무 드물어. 내 다시 들어 1m 안 되겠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 여기 들어. 더 너무
아내가 남편을 챙기면서도 타박했던 것처럼 아버지는 아들을 의지하면서도 내색을 안 합니다. 누가 봐도 듬직하고 참한 아들을 흉까지 봅니다.
아드님이 평소에 일 많이 도와주세요?
뭘 도와줘, 도와주지.
두 분 호흡이 참 잘 맞으시는 것 같은데요?
아이, 빈득이 나면 도와줘. 아침부터 도와주는 건 변정만 하고. 자, 이거나 한단 뭐.
남들 눈엔 훈남인데 아버님한텐 아닙니까? 아니, 어떤 아들인데요?
어떤 뭐 어떤 아들이야, 우리 아들이지.
아들이라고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고.
왜?
어디다 놨어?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귀해서 칭찬보다는 야단이 먼저군요.
넌 어디 가? 사진 찍으러. 내 아들이 자랑할 게 뭐 있어? 얘는 자랑할 거 없어.
아, 옆에도 그렇게 네, 말씀하시면.
다른 게 있어야 자랑을 하지.
되게 뭐라 그러지? 무뚝뚝하신데 되게 정이 많으신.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좋죠.
영구.
하루 해가 길기도 합니다. 늦은 오후에 새로운 일을 시작했는데 채소 수확철 내내 열리는 새벽 시장에 내놓을 마늘 수확, 습관처럼 부지런함이 몸에 뱄습니다.
국민학교 다니기 전부터 농사졌지 나는. 내가 농사진 거 열 몇 살부터 농사졌나? 14살인가 몇 살, 13살인가 그때부터. 내가 그때부터 쟁기를 하면 이렇게 들고 쟁기지는 거 이렇게 하고.
키가 작아서?
키가 죽으니까 원래 지금 죽지. 그때 죽었어. 그러니까 내가 14살인가 하여튼 그때부터 내가 11살인가부터 나무하고 나무에다 떼고.
농사 경력 50년이 넘었어도 장사에는 서툴고
좋은가?
에이, 됐겠지?
그래서인지 팔 땐 늘 손해입니다.
이렇게 하고 2,000원씩 받으면 그냥 환장하대. <laughs>
그나마 손익 계산에 조금 나은 아내가 마무리를 맡습니다.
또 2,000원 넣을 거야?
뭐?
상추.
어?
2,000원 넣을 거야, 상추.
1,000원씩 해야 돼. 저 아줌마 1,000원 팔어.
어?
배웠지만 잊었던 수요 공급 가격이 이렇게 정해지는 거였군요. 착한 가격에 좋은 물건을 구할 수 있는 곳이라 식당 주인들이 많이 찾는다는데 부부에게도 첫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이거는 얼마예요? 요거요? 요거. 요거 5,000원만 4,000원만 주세요. 응? 4,000원만 주세요.
산에서 꺾은 두릅이 가장 먼저 팔립니다.
1년 만인가? <laughs> 왜 요새 나오셔서 계속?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싱싱한 시금치에 넉넉한 덤까지. 아니, 싸게 파는데 많이 주기까지. 이러다 손해보는 거 아닙니까?